광복 75주년 8.15 민족 자주 전북 대회입니다. 광복 75주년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다 알고 계시듯이 일제로부터 주권을 회복하고 해방된 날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가 앉아있는 이곳이 어디입니까? 이곳은 일제시대 때 일본군이 주둔했던 곳입니다. 주권을 회복했다. 주권에서 가장 중요한 주권이 무엇이겠습니까? 이건 상식적인 얘기죠. 바로 군사주권입니다. 광복 75주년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에게 진정 군사주권이 있는가? 이 현장에서 되돌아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제시대 때 일본군이 주둔했다 하는 것은 그만큼 여기가 군 요충지다, 전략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지역이다, 이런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있었을 것입니다. 해방이 됐으면 바로 그와 같이 중요하다고 한다면 우리 군이 주둔해야 될 텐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전략적인 요충지에 이 군이 들어앉아 있습니다. 또 하나 보겠습니다. 군사주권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데 세계에서 전시작전권이 없는 나라, 그 유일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인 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시작전권이 없다는 얘기는 군사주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광복 75주년이 지났지만 우리에게 진정한 주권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그 물음을 한번 같이 갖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들어와서 4.27 판문점 선언을 하고 9월 평양 선언을 하고, 그래서 바로 가을에는 금강산에도 가고 개성공단도 재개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의 남북관계는 그 어느 시절보다도 엄혹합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한미 워킹그룹이라고 하는 한반도 핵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설치한 그 실무회담, 실무기관이 모든 남북관계의 발목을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사주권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우리의 정치권조차도 우리가 제대로 행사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주권을 어떻게 되찾을 것인가? 문재인 대통령은 촛불 시민의 힘에 의해서 탄생한 촛불 정부라고 우리가 생각해 왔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안 되고 있죠. 무엇이 문제일까요? 우리나라 헌법 제1조 2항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권력이 제대로 행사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우리들이 들고 일어나서 권력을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남아있는 과제가 여전히 하나 있다는 것을, 가장 중요한 과제가 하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자리에서 분명히 인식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은 다름 아니라 주권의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대통령에 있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 있는, 우리 국민에게 있는 이 주권을 찾아와야 됩니다. 전시작전권, 미국이 아직은 돌려줄 때가 안 됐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돌려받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노무현 정부 시절에 2012년까지 돌려받겠다고 했는데 이명박이 대통령 되고 난 뒤에 15년을 연기하고 박근혜가 대통령 되고 난 뒤에 무기한 연기를 해버렸습니다. 지금 다시 반환받겠다고 하고 있지만 미국이 계속 때가 안 됐다고 얘기합니다. 주권이 있는 나라로서 전시작전권을 반환받는데 그 판단을 미국이 하는 게 옳습니까? 우리가 지금 받겠다고 하면 바로 그 즉시 돌려줘야 되는 것이 바로 전시작전권입니다. 왜 그런데 우리 정부는 그렇게 요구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목소리를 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이것에 대한 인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직도 우리가 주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우리 때문이라는 생각을 분명히 갖고 바로 그런 정부를 세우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출발점이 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국민이 주권을 바로 행사하는 날, 우리의 독립은 완전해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날은 아마도 한반도의 평화가 실현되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지 같이 고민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워킹그룹 해체하라! 한미 연합훈련 중단하라! 방위비 분담금 협상 파기하라!
예.
의지에 찬 얼굴로 좀 해주세요.
아,
진짜 없어져라, 해체하라.
예, 좀 더 얼굴에 인상 좀 쓰고 팔뚝 좀 빡빡 하랍니다. 예, 빡빡 좀 하시라고. 한미 연합훈련 중단하라! 평화협정 체결하라! 뭐 더 있거든요. 예, 한 번만 더. 하제마을 미군 공격 반대한다! 주한미군 철수하라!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개인적으로 사진 찍으시고요. 꼭 의미 있는 하실 분들은 그 팽나무 앞에 목표나무가 풍부하셔. 한 번씩 한 분에게, 한 분 옆에 한 분에게 그냥 뽑고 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